네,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도선생입니다. 소프트센 같은 경우에는 기존의 하락 자체를 이런 식으로 좀 하락을 해줬거든요. 그래서 단기적으로 하방 압력이 높아서 지금 상승이 크게 나오더라도 이 저점을 올리면서 상승이, 이 추세를 돌파하는 상승이 나와줬는데 다시 이렇게 하락하는 걸 볼 수 있어요. 하방 압력이 높아서. 지금 추세선을 이런 식으로 그려드리자면 이 추세선 안으로 다시 들어온 걸 볼 수 있거든요. 좀 낮추더라도 이런 식으로 했는데 이 추세선 안으로 들어와 줬기 때문에 다시 내일까지, 내일이 좀 중요해 보여요. 내일까지 이 지지 라인도 이탈을 하면서 이 추세선 안으로 완벽히 들어온다면 이 하단부까지 다시 한번 터치할 가능성이 높아요. 이 라인을 지켜주면서 이 추세선을 다시 한번 돌파를 해줘야지 상승이 일어날 수 있거든요. 여러 번 하락이 일어났기 때문에 이 구간을 다시 한번 지켜주면서 상승이 일어난다기보다는 이 구간을 다시 이탈해서 이 하단부까지 터치할 가능성이 일단 높아요. 단기적으로. 이거는 제가 매일 분석을 좀 해드릴 테니까 너무 걱정은 하지 마시고, 구독자분들 중에서 나는 좀 본격적으로 대응받아보고 싶다거나 정확한 타점이나 전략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저한테 물어보고 싶다면 걱정하지 마시고 제가 매일매일 브리핑 해드리고 있으니까 진짜 돈 좀 벌어보고 싶다, 주식을 좀 잘 배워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걱정하지 마시고 영상 댓글란에 제가 입장 링크 달아놨으니까 들어오셔서 도움 받아가세요. 구독자분들은 100% 무료이고 무조건 들어올 수 있어요. 대신 제가 가끔 영상 올리면 본인 종목 아니더라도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. 그 정도는 할 수 있잖아요. 입장하실 분들은 영상 댓글 링크 클릭하시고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